자, 상대 종족은 올랜덤입니다. 올랜덤. 자, 무비러버님 반갑습니다. 자, 5시 저그. 자, 구드론 spawning pool 가주면서 sunken rush 조심하고요. 특히 3시는 sunken rush 빨리 가는 게 좋아요. 구석은 no spawning hatchery 뭐 이런 거 가도 한 번씩 뭐 성공하거든요. 초반에 압박도 많이 안 들어오고. 근데 3시는 한 번씩 이상 초반에 많이 들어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자, 오랜만에 sunken rush 한번 와줬으면 좋겠네요. 깔끔하게 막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싶네요. 자, 정찰 고생! 자, hatchery를 지으면은 요거는 sunken rush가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sunken rush가 없는 거예요. 없어요. 자, 일단 투저그고요. 자, 정찰 한번 가주이소. marine 나오면 3시 overlord 좀 커트 해주세요. 샤기컷으로 까리하게 해줘. 왁스도 좀 바르게. 자, 커트 좀 해주십시오. 자, 그리고 자, 상대 한 명이 테란일 수도 있기 때문에 overlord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토스네요. 트저저. 자, 그러면 이 overlord를 상대 토스 입구 쪽으로 가지고, 자, 9시는 뭐 심시티가 뭐 그닥 좋진 않네요. 그죠? 자, 그럼 marine medic zealot 해가지고 상대 토스를 압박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상대 저그를 압박을 해도 됩니다. 자, 7시 같은 경우는 상대 zealot. 자, overlord만 자, 도망가고 없다. 자, 여기다가 해주고, 7시 이제 토스 같은 경우는 입구를 갖다가 최대한 못 막게끔 압박을 좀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계속 짤 건데요. 요게 이제 5시 저그가 갑자기 발업 저글링을 모아서 한 방에 확 뛰어오는 그런 플레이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같이 합쳐서 싸우기. 자, 같이 합쳐가지고 싸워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테란 형님이 좀 붙어줘야 되겠죠. 그렇죠. 좀 붙어줘야 되겠죠. 자, zealot 싸움에서 일단은 이겨 먹었고요.
자, 그리고 sunken을 갖다가 creep을 한 3개 더 해가지고 4sunken, 이제 위기 상황에 4sunken으로 막을 수 있게끔 이렇게 미리 좀 세팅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저근에 한번 오기 시작하면은 진짜 턴이 짧게 계속 오거든요. 처음 딱 막을 때 잘 막아줘야 돼요. 조금 아끼려다가 골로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과감하게 조금 투자를 좀 합니다. 후점! 그렇죠. 저그들 압박을 해주면서 sunken을 많이 짓게끔 유도를 해주셔야 됩니다. Nice overcut! 너무나 좋아요. 자, 그리고 hatchery를 좀 더 올려주고요. 3시 9시는 저는 보통 이제 10 hatchery를 갑니다. 충분한 압박이 된 것 같아. 이제 9도 앞. 자, 9도 앞 한번 해주시고요. 됐습니다. 이제 10 hatchery. 그리고 상대가 만약에 테란이었으면 제가 바로 뮤탈 갔을 거고요. 토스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히드라로 이제 갈 겁니다. 와, 근데 선 뮤탈 때린 지가 좀 오래됐네. 옛날에 제가 진짜 틈만 나면은 상대 투적 있으면은 뮤탈 해가지고 뚝배기 깨고 나오고 깨고 나오고 숙제 검사도 한번 하고 막 그랬는데, 그래서 그런 좀 상황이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뮤탈 또 하다가 또 히드라 마린 메딕이 한번 싹 밀린 적도 있고요. 자, overlord 펼쳐줍니다. 깔끔하게 내어가지고 거의 행복스타급이야. 너무 잘 쬐어. 챔버 2개, 히드라 den 2개. 초fast 울트라 그런 거는 이제 상대가 투테란일 때 하면 되고요. 그런 걸 이제 우리 팀이 어느 정도 이제 받쳐주냐에 따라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가끔 제가 울트라 디파 나오면은 그냥 무조건 이긴다고 생각할 때가 있잖아요. 그게 이제 fast 울트라 할 때 딱 그런 거예요.
이제 marine medic에서 이제 탱크가 쌓이는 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니까. 자, 5가 지금 저보다 히드라가 빨리 나왔죠. sunken은 무조건 저보다 많이 지었을 텐데 그러면은 조금 덜 짠 거예요. 저는 이제 미네랄 30인데 저 친구는 한 20마리 정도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당장의 히드라는 저 친구가 빨리 나왔을 줄 모르겠지만 뒷심은 제가 훨씬 좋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속업 찍어주고요. 자, 일꾼 이제 50마리까지. 아씨, 뭐야 이거 씨. 변태구만. Overlord가 그래 잡고 싶더라. 상대 토스 물량입니다. 자, 같이 싸우면 우리가 이겨요, 근데. 자, 싸울 준비하시고. 자, 싸울 준비하시고. 자, marine medic dragoon. 원래 dragoon이 그래 뭐 좋은 건 아니지만 지금 일단 조합이 우리가 다양하게 좀 되기 때문에 충분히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발! 오씨. 막 돌아왔나? 마이. 어이. 저것들이요. 자, 처리 6개 더 추가로 늘려줄 준비. 오! Overlord 잡기 진심인데요? 오, 뭐야? 저 Overlord 커트 완전 잘하는데? 자, 완전 Overlord 뭐 잡기의 달인이네, 이것들이요. 옆탱 좋아요. 자, 일단 길 비켜줄게요. 자, 오케이, 좋아요. 3일! 싸먹어, 싸먹어, 싸먹어줘, 싸먹어줘. 3, 4무크. 와, zealot 왜 이렇게 세? 자, 일단 01업 zealot인데 상당히 강력하네요. 자, 그리고 이제 5는 옆탱을 했기 때문에 다같이 9, 9. 자, 옆탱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drop을 때릴 수가 있거든요. 5가. 그래서 럴커를 갖다가 만들어줘야 되겠습니다. 오, 옵저버 좋아요.
밑에 옵저버 컨하고 있는 거 귀요미. 같은 생각하고 있죠? 자, 가스가 딸리기 때문에 가스 이제 풀가스 가져오겠습니다. 풀가스. 풀가스, 풀가스. 풀가스, 풀가스. 자, 드랍 무조건 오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드랍은. 안 올 수가 없습니다. 이기려면 무조건 와야 돼요. 질려면 안 와도 돼. 상대도 이겨 먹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드랍을 무조건 오겠지요. 자, 상대 토스가 근데 지금 딱 심플하게 물량만 딱 해주면서 잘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드랍 온다이 봐봐라이. 온다이. 근데 뮤탈 갑자기 탁 가뿐 날라오는 거 아니야? 자, 오, 잘 막았네요. 좋습니다. 자, 이제는 드랍 오는 거 한번 막아주고요. 자, hatchery를 좀 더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온다 이가 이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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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온다 아닙니까? 딱 온다 아닙니까? 어? 우리 밑에 떨어진 게 좀 더 까다로운데? 그지 같은 거? 자, 하지만 안쪽으로는 이제 더 이상 못 들어오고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일꾼 피해만 없으면 된다 말이죠. 자, 일꾼 한 6마리 정도 죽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Baby one more time. Baby one more time. Baby one more time. 안 돼! 이런 씨. 아, 좀 그러지 마세요. 좀 당해주세요.
좀 당해주세요 그런 거는요 좀. 자, 그리고 scourge로 overlord 한번 날리기 시전 해주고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Good job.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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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하죠. Hey hey hey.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7, 8, 9, 0. 들어봐줘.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저것은 9시가 들어간 것인데. 자, 그러면은 9 밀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센터의 병력. 큰일났다. 이러면 위기인데 우리. 이러면 위기거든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러면 우리가 위기인데. 아, 이게 얘는 왜 또 안 오는 거야 drop이. 빨리 와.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빨리 와, 빨리 와. 자, 6에다가 지금 약간 병력을 내려서 홀프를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9가 너무 조용한데 지금? Siege mode!
Our forces are under attack.
희한하네. 아무것도 안 오네 저 친구. 다시. 잉 이히.
Our forces are under
목격! 목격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네! 귀요미요! 바로 요 맛이거든요. 저거를 제가 잡아물라고 얼마나 기다리는겨. drop으로 help하는 거 바로 그냥 뚝배기 다 깨버렸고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피해! 지짐이 good. 자, 한 번 더 guardian을 한 부대 정도 더 추가를 해줍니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Defiler Mound, Ultralisk Cavern까지. 와, 근데 진짜 잘 박는다. 진짜 잘 박는다, 진짜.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고생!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또 컷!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토스가 좀 저력이 있고요, 지금. 토스가 이제 up이 잘 돼서 잘 안 죽네. 여기. 자, 9시에 일꾼 저 lurker 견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미네랄 분명히 지금 50마리인데 이렇게 안 보인다고? Wow. 피커소 대가리도 컷. 대가리도 컷. 자, 그리고 이제 디파로 어차피 버티니까 토스로 한번 가도록 합니다. 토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결정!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우와! 저 하템 하나는 진짜 끝장나네. 인정합니다. 하템 하나는 끝장납니다. 뮤탈 한번 싹 찍어주고요. 아야야야야야야야야. 하템 대가리만 컷! 우와! 와, 저 은근히 토스가 지금 견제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은데 제일 빡세고요, 제가. 자, 그리고 오저그의 대구리 한번 날리고 오겠습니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대구리 날릴 때는 항상 한 3부대 이상 정도로 가는 게 좋고요. 와, 20분 넘게 자원이 이렇게 안 보인 적이 잘 없었는데 그만큼 상대가 물량을 곧자 뽑는다는 거죠. 가봅시다. 또 오나, 또 오나, 또 오나. 머리 컷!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조심이다. 자, 일단 머리도 날렸고 하템 대가리만 컷! 자, 이제 울트라를 한번 뽑아줍니다. 울트라. 자, 상대 지금 약간 멘탈 탈탈 털리는 것 같거든요.
Nice shot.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Defiler Lurker로 버티는 요런 친구들 있잖아요. 요런 애들을 울트라로 제거를 하는 거예요. 저런 애들을. 히히. 고생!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죽여버려! 골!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러면 이제 마무리가 되죠? Nice!
Our forces are under attack.
Nice shot! 즐겜 했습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자, 오신 분들 구독하기랑 좋아요 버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손광호님, 해운이.